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효과적인 교수법을 네, 강의하게 된 김현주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서 만날 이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 학생들 수업을 어떻게 어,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저랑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크게 네 가지로 제가 한번 잡아봤는데요. 첫 번째는 이 수업 내용을 체계적으로 전달하는 방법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수업에 학생을 참여시킬 수 있는 방법. 네, 세 번째는 규율과 규칙을 준수하게 만드는 것. 그다음에 네 번째는 학생과 이 짧은 시간 안에 신뢰감을 쌓는 이 네 가지 방법을 네, 준비해 보았습니다. 네. 네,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요. 저는 이 초등교육을 어, 이천팔 년부터 교사로 근무하면서 올해로 십육 년 차 교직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비에스에서 어, 여러 가지 책들을 집필하면서 네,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, 제가 녹색관 언제부터 강의를 하게 됐을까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작년부터 네, 이 효과적인 교수법이란 강의를 하면서 네, 세 번째 지금 선생님들과 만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 선생님들, 제가 현장에 있었을 때도 녹색에서 강의를 오셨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분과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이 어떻게, 어떤 부분이 제일 궁금하시고 또 녹색에서 오셔서 강의를 하실 경우에 뭐가 제일 어려우실까를 생각하면서 이 네 가지를 질문 뽑아, 뽑아봤어요. 첫 번째는 아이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해야 할까. 그래서 이 주로 이 선생님들이 이제 가셔서 강당이나 교실에서 이제 수업을 하실 텐데 아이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이 친구들끼리 장난하고 이러느라 내 이야기에 집중하지 않을까 봐 고민이 된다. 이제 나 혼자만 얘기하게 될까 봐 너무 두렵다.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고, 두 번째는 어, 수업 전달하는 내용에 대해서 내가 아이들한테 효과적으로 잘 전달할 수 있을지 좀 염려된다. 이런 고민들과, 세 번째는 이, 이 대다수가 잘 듣고 있어도 몇몇 학생이 막 장난치거나 아니면은 막 너무 이렇게 문제 행동을 할 때 내가 이 애를 어떻게 컨트롤해야 될지 되게 난감하다, 당황스럽다. 이런 질문, 질문과 네 번째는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이 짧은 시간 안에 집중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할지 궁금하다. 이런 내용들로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 강의를 예, 참여하시면서는 이 네 가지에 대한 대답을 어, 또 스킬들을 짧은 시간 안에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초등학생들이 많이 막 정신없이 떠드는 반면에 한 중고등학생들쯤 되면은 막 되게 시크하게 자거나 뭐 핸드폰 하거나 아니면 어 뭐 요, 요런 반응들이 조금 이제 다 다른 것 같아요. 그, 그렇지만 어쨌든 요런 현장에 쉽지 않은 우리 저기 소비자들을 데리고 이제 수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미리 마음의 <laughs> 준비와 이런 대비를 하시고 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요즘 떠도는 동영상들로 현장의 모습을 한번 같이 확인해 봤고요. 그럼 이런 아이들을 데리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수업할 수 있을까? 제가 몇 가지 꿀팁을 네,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요, 수업 내용을 체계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입니다. 그 제가 현장에 계시면 요거 초성 뭔지 맞춰보라고 시키는데 오늘은 몇 분 안 계셔서 네, 제가 문제 내고 맞추고 혼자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미음 피읍 뭘까요? 뚜렷한 뭐를 가지고 시작해야 될까요? 네, 목표 맞습니다. 이 수업 성공, 수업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단 하나의 기준은 강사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또는 사람들이 그걸 원하냐 안 원하냐 그게 아니라 수업의 목표를 달성했느냐 안 했느냐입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를 나가게 되시면 이제 전달하고 싶은 주제가 있으실 텐데 이 주제에 대해서 이 학생들이 인지하고 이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느냐, 사실은 우리가 그걸 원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소비 기한이면 소비 기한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알고 실천할 수 있다. 이런 정확한 목표를 선생님들이 가지고 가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가시기 전에 내가 이 교실을, 이 학교를 나왔을 때 학생들이 꼭 이거 하나는 알았으면 좋겠다. 또는 이거 하나는 꼭 이루고 싶다. 이런 목표들을 개인적으로 한번 꼭 어, 종이에 써보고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그래서 두 번째는 수업 목표를 네, 기억하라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자기가 수업 목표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자기가 수업 목표가 뭔지 정확하게 인식하게 되면 더 열정적으로 학습하게 된다고 하니 여러분들이 수업 목표를 먼저 선생님이 인지하셨으면 그 수업 목표에 대해서 아이들도 알 수 있게 명확하게 제시해 주는 거죠. 가장 좋은 방법이 칠판에 써주는 거죠. 선생님만 칠판에 쓸 뿐 아니라 학생들도 이 칠판에 쓴 내용을 필기하도록 돕는 거죠. 그래서 눈으로 한번 시각적으로 보고 자기가 쓰면서도 한번 보고 하면서 아, 오늘 내가 배워야 할 내용이 이거구나. 이게 내가 오늘 습득해야 할 내용이구나. 이런 걸 한 번 더 스스로 인지할 수 있게끔 이 수업 목표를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.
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수업 목표를 써보시고 칠판에 쓰시고 필기구를 지참하게 하셔서 우리 한번 이거 읽어볼까요? 해서 다 같이 한번 읽게 해주시고 그리고 한 번 더 쓰게 해주시면 더 효과적인 수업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네, 다양한 방법으로 학습 동기를 유발하라입니다. 학습 동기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내가 너무나 배우고 싶고 알고 싶게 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게 학습 동기거든요. 이 교사들 사이에서도 학습 동기를 오 분 동안에 어떻게 아이들에게 불러일으키냐, 이것이 가장 관건이 될 만큼 이 학생들로 하여금 스스로 알고 싶고 배우고자 하는 동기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초반 오 분에 사실은 이런 학습 동기를 많이 이, 일으켜야 하는데요. 이 학생들의 흥미와 참여를 이끌어내는 짧은 자극의 순간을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이 초반 오 분에 너무나 이 재미있게 사실을 해주셔야 하는데, 제가 생각한 건 첫 번째는 수수께끼. 아이들이 수수께끼 너무나 좋아하거든요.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? 뭐 발이 아침에는 네 개고 점심에는 세 개고 저녁에는 두 개인 것은 뭐 요런 수수께끼들 있잖아요. 그런 수수께끼들 중에서 이렇게 인터넷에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번 수업과 관련된 뭐 식품에 관련된 것도 좋고 환경에 관련된 것도 좋고 요런 주제를 해서 수수께끼를 몇 개 가져가셔서 학생들한테 던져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반응이 나올 수 있도록 집중할 수 있도록 궁금할 수 있도록, 어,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굉장히 손쉬운 방법으로는 동영상도 있는데요. 그, 이 자료 중에 이 예를 들면 이거, 이걸로 인한 심각성이나 피해를 다룬 뉴스들이 사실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뉴스들을 보면서 아, 저렇게 문제점이 많구나, 저렇게 심각하구나, 이게 굉장히 하면 안 되는 거구나라는 경각심을 이게 갈, 가질 수 있도록 짧은 이, 삼 분 내에 뉴스를 이 시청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요즘, 음, 초등학생, 중학생 아이들은 사실은 유튜버를 굉장히 그 익숙하게 보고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. 자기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이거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면 더 쉽게, 어, 마음에 와닿겠죠. 그래서 예를 들면 화장품 교육했을 경우에는 뭐 클렌징을 잘해야 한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약에, 음, 아이들에게 인지시키고 싶다. 그러면은 그런 것을 얘기한 유-, 유튜버의 짤이나 동영상이나 이런 아주 짧은 순간에 중요한 내용을 담을 수 있는, 주의를 집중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런 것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네 번째는 정확하게 필기하도록 하라입니다. 이 강사가 칠판에 적은 내용을 학생들이 꼼꼼하게 공책에 옮겨 적는다면 여러분들은 수업 목표를 이미 반 정도는 달성하셨다고 봐도 좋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가실 때 그, 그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에이포 용지랑 아이들 펜 준비시켜 주세요 라고 부탁해도 되고, 아니면 미리 아이들 공책이랑 필기구 가지고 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아니면 그게 어려울 것 같으면 아예 에이포 용지 뭉치 가져가셔서 아이들 있는 수만큼 이렇게 선생님 이것 좀 아이들 나눠주셔서 필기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집중도가 높아집니다. 그래서 빈 종이를 나눠주셔서 어, 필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혹시 이 녹색에서 만드신 이 자료, 뭐 이렇게 빈칸 넣기 같은 그런 혹시 자료가 있다면 그 페이퍼들을 미리 프린트해서 아이들이 필기할 수 있게 하면은 선생님께 강의에 집중하는 것도 훨씬 더 효율도 높아지고 또 학생들 자체도 수업에 참여하고 기억하고 이제 가져가는 게 훨씬 어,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교육부에서 노트 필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노트 필기는 기록은 기억을 지배한다. 그래서 아이들이 쓰면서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손으로 뭔가 다른 친구를 이렇게 건들고 싶고 또 장난치고 싶고 이런 걸로부터 이제 쓰는 거에 집중하기 때문에 훨씬 더 선생님들이 이 필기를 시키면 수업, 수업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 언어로 표현하면 더 쉽게 이해된다고 했는데요. 선생님이 적어준 거를 자기 말로 자기가 한번 써보는 거죠. 그리고 손으로 쓰면 더 오래 기억한다. 손은 제이의 뇌라고도 하기 때문에 기억력에서 훨씬 높은 향상을 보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어쨌든 필기를 통해서 자기 주도적 공부 습관을 길러주고 또 어, 자기가 스스로 생각해서 판단하고 이 삶에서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노트 필기를 반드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보시, 오른쪽에 보시면 메모는 기억해야 할 것과 잊어야 할 것을 구분하게 해준다라고 써있죠. 그래서 쓰지 않고 흘려듣는 것과 자기가 써야 할 것을 기억해야 할 것을 적으면서 쓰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배운 내용을 이해했는지 확인하라입니다.
네, 가르치는 동안 학생들이 내가 배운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나? 또는 이 아이들이 어, 너무 내가 빨리 어, 이야기해서 못 알아들었나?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배운 내용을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예를 들면 골든벨 퀴즈나 오엑스 같은 퀴즈를 내실 수 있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는 오엑스 손으로 한번 머리 위로 O 해볼까? X 해볼까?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내시는 퀴즈에 아이들이 잘 따라오고 이해하고 있는지 이렇게 오엑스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골든벨 퀴즈 하는 거 너무너무 재밌어하고 즐거워하거든요. 애들 표정 보세요. <laughs> 자기가 참여하면서 이 답이 맞는지 안 맞는지 엄청 궁금해하죠. 그래서 아까 나눠줬던 종이를 이렇게 뭐 두 번 접어가지고 이렇게 짧게 올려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이제 몇 가지 다 들었, 다 잘 들었는지 마지막에 확인하실 때 간단한 문제를 퀴즈를 내시고 아이들이 이 자기의 답을 써서 머리 위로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확인하는 퀴즈 시간을 가지셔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파트에는요. 수업에 학생을 참여시키는 방법입니다. 아이들이 아까 되게 무관심하고 친구들끼리 떠들고 장난하고 시크하게 잠들고 이제 이런 수업 분위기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내 수업에 참여시킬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? 네. 무작위로 히읗 미음하라. 네, 뭘까요? 호명하라입니다. 호명이 뭐죠? 그 아이의 이름을 불러주는 거죠. 저희 그 김춘수의 꽃 시에도 그 사람이 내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지는 아무 의미 없었지만 불러줄 때 나는 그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. 이런 시구가 있죠. 여러분들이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이들이 화들짝 놀랍니다. 내 이름 어떻게 알았지? 약간 이런 반응을 보이면서 어, 이제 인격 대 인격으로 <laughs> 만나기 때문에 좀 자세를 고쳐 안고 잘해야겠다. 나를 드러, 드러났구나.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 개개인에게 이 손이 미치도록 할 뿐만 아니라 학생 모두를 수업에 집중하게 하는 강력한 효과를 갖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이름 모르는데 어떡하나요? 그 미리 가시는 학교 담당 선생님께 그 듣는 아이들, 학생들 이름 명부 알고 싶은데 미리 뽑아주세요 해서 출석부 이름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. 선생님들이 뽑아주시거든요. 그러면 이제 출석부 이름을 미리 이제 수업 들어가기 전에 한번 쓱 훑어보시고 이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죠. 거기 뭐 최미리, 뭐 김현주 뭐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 아이들이 딴짓하고 있다가도 자기 이름 부른 소리에 한 번 더 경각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무작위로 호명하라잖아요. 그래서 조금 재미있는 방법으로 어, 안경 쓴 친구 중에 오늘 양말, 실, 양말 신고 온 친구 이러면은 자기가 안경 썼나? 양말 신, 신었나? 이렇게 막 두리번두리번 거리면서 집중하게 됩니다. 그런데 그런 애가 한 다섯 명 있다. 그럼 그 중에서 뭐, 뭐가 있을까요? 두 번째 손가락에 반지 낀 친구, 아니면 뭐 오늘 아침에 시리얼 먹은 친구 이렇게 하면서 한 명이 될 때까지 점점 좁혀가는 거죠. 그러면서 아이들이 선생님이 혹시 내가 해당하는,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을 충족시키는 내가 되지도 않을까? 이렇게 내가 발표할 수 있지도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집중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호명하실 때 이름을 부르시거나 아니면 이런 방법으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조건들 중에서 뭐 남학생 중에서 뭐 이름이 기역자 들어가는 친구 뭐 이런 식으로 몇 가지를 이렇게 좀 준비하셔서 그 친구가 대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조금 더 학생들이 잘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 전체 학생이 응답하게 하라입니다. 그 강사의 질문에 학생 전체가 한 목소리로 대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그 많은 학생들이 환호하면은 체육 수업을 하는 것 같은 생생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수업 전체를 생동감 있게 만들고 나도 참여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하거든요. 그래서 자, 우리 한번 이거 따라 읽어볼까요? 뭐 응답, 뭐 참여 이렇게 학생들과 한번 읽어봅시다 하면서 어, 많은 학생들과 함께 이 호흡하면서 읽어볼 수 있도록 유도하시는 거죠. 그래서 또 우리 여학생만 한번 읽어볼까요? 이렇게 하면 이제 야, 여학생 잘했는데 그럼 남학생만 한번 읽어볼까요? 하면서 일부 집단에게만 시켜서 더욱 신나게 응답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분단만 한번 읽어볼까요? 삼 분단만 읽어볼까요? 뭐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읽게 해주셔도 좋습니다. 네, 세 번째인데요. 학생들에게 대답하는, 대답을 준비하는 시간을 주어라. 우리 선생님들 중에 저는 참 조급한 편이어서 학생들에게 대답할 시간을 주기도 전에 제가 먼저 막 이야기해버린다던가 생각을 하기 전에 어, 선생님이 이미 막 이야기해버린다던가 그럴 수 있는데요. 질문을 한 다음에 시간을 주어서 학생들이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어, 이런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어, 잘 모르겠는데 라고 포기하는 학생의 수가 줄어들고 또 정답을 맞추는 확률도 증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고 난 뒤에는 학생들이 충분히 대답을 준비하고 또 알아맞힐 수 있도록 힌트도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
네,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이 학생과 신뢰감을 이 쌓는 방법입니다. 이 짧은 시간이지만 학생들과 신뢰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공개적으로 네, 칭찬하라입니다. 그 학생을 어떤 방법으로 칭찬할 수 있을까요? 예를 들면 어떤 학생이 대답을 잘했다. 그러면 그 학생 이름을 꼭 불러주면서 칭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 말한 애가 뭐 김철수다. 김철수에게 박수! 아, 철수 역시 선생님이 올 때부터 눈이 빛나고 있었는데 대답도 너무 잘해줬어요. 이렇게 이 학생 이름을 호명하시면서 큰 소리로 칭찬한다면 아, 나도, 나도 잘하고 싶다. 나도 대답하고 싶다. 이런 성취감과 학습 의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이름을 이야기하는 건데요. 그 치-, 김철수란 친구가 대답을 너무 잘했다. 그럼 방금 김철수 학생이 말한 것처럼 이라고 하면서 학생이 말한 내용과 이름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칭찬해 주는 겁니다. 아, 우리 김철수 학생이 선생님이 말한 이 표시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. 김철수 학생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것을 잘 지켜야 해요. 이런 식으로 그 공개적으로 칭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네, 기역, 지읒, 지읒 뭘까요? 네, 긍정적으로 제시하라입니다. 그 어느 반에 가, 가더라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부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문제 상황이나 돌발 상황이나 이 부정적인 부분에 훨씬 더 마음을 뺏기거나 시야를 뺏길 수 있습니다. 그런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아, 학생들이 오늘 너무 내 말 안 따라주네요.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아, 이제 거의 모든 학생들이 나를 따라, 따라주는 것 같네요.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을 콕 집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문제 학생이 막 문제를 보이다가도 한 일, 이 초간 잠시 쉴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어우, 드디어 바르게 앉았네. 우리 저 친구처럼 바르게 한번 앉아볼까요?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을 아이들에게 자꾸 제시하면서 수업이 원활하게 흘러가고 있음을 각인시켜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 도전 의식을 자극하는 것입니다. 학생들이 자기가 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싶어하고 경쟁에서 이기기를 좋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도전의식을 자극해서 어, 선생님이 옆 학교도 가보고 이 학교도 와봤는데 아, 우리 학교 친구들이 훨씬 더 대답도 잘하고 집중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 여기가 더, 옆 학교가 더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우리가 더 잘 외울 수 있는 거 보여줍시다.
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어, 내가 더 잘하고 있다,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학생들의 이 도전의식을 자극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이 세 번째는요. 온화한 동, 동시에 이응 기역, 이응 기역 뭘까요? 네, 완고하라입니다. 그 이거는 조금 문제 행동을 보이거나 문제 어떤 이렇게 어수선한 분위기인 반일 경우에 이 말씀드리는 음, 솔루션입니다. 그래서 그, 어, 학생이 집중하지 못하고 자꾸 방해하는 행동을 하거나 어수선한 분위기를 만들 때 잘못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철수가 계속 그런 행동을 보면 철수야, 우리는 오늘 이거에 대해서 배울 거야. 네가 이걸 잘 알면 도움이 될 거야. 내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. 이렇게 학생을 어깨를 꽉 잡고 눈과 눈을 마주쳐 보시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아, 그래서 아, 내가 막 나가면 안 되겠구나. 선생님이 눈빛으로 <laughs> 나에게 카리스마 넘치게 제압하시는구나. 이런 것들이 온화한 말투이지만 눈빛과 그 힘으로 아, 내가 이 시간에 집중해야겠구나. 이 문제 행동을 보인 학생들에게는 이렇게 짧지만 단호하게 이 메시지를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선생님에게 이제 막 나가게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 학생의 눈높이로 몸을 낮추고 눈을 마주 보고 이야기하라는 거죠. 그래서 선생님한테는 친구에게 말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 안 돼. 이렇게 단호하게 선을 그어주어서 아이들이 이 선 안에서 예의 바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온화한 동시에 확고하고 완고하게 어, 이야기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인데요. 네, 이제 마지막입니다. 규율과 규칙을 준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이 규율과 규칙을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겁니다. 지시는 분명하게 집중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대신에 선생님 눈 보세요 이렇게 눈 이렇게 한마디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, 집중해 주세요 이런 말 대신에 자, 따라해 보세요, 눈 이렇게 하고 선생님 눈 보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학생들이 훨씬 더 분명하게 아, 내가 눈을 봐야 하는구나 이렇게 어, 가시적으로 더 잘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집중의 신호는 명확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아까 영상에도 봤듯이 선생님이 뭐 박수 세 번 시작! 짝, 짝, 짝! 집중의 박수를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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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! 이거 초등학교에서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아이들이 선생님이 이렇게 말만 하셔도 자동적으로 박수 치고 있습니다. 딴짓하고 있다가도 <laughs> 박수 세 번 시작하면 짝, 짝, 짝 알아서 자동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요 두 가지는 선생님들이 입에 어, 배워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집중의 박수를 하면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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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 요거는 전국 공통이기 때문에 집중의 신호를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어, 제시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심각하게 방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 선생님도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도 잘 통제가 안 되는 애들이 반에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세 번 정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눈과 눈을 마주치고 이게 너에게 도움이 될 거야. 이거 한번 배워보자. 우리 이거 오늘 하자. 이렇게 한 세 번 정도는 아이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래도 얘가 전체 수업이 어, 더 이상 나가지 못할 정도로 방해가 된다. 그러면 담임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그 같은 공간 안에 계실 수도 있고 안 계실 수도 있고 한데 선생님께 선생님 어, 이 아이 부탁드려요. 이렇게 해서 이 전체적인 수업이 원활하게 흘러가게끔 너무 심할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께 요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두 번째는요. 짧고 단호하게 말해라. 예, 이 말이 빨라지고 저도 말이 굉장히 빠르고 많은 편인데요. <laughs> 우선순위를 정하셔서 여러분이 꼭 이건 알아야 한다 이런 몇 가지만 강조해서 짧고 단호하게 이 말해주시는 겁니다. 그럼 훨씬 더 기억하기 쉽겠죠? 그리고 이 경청하게 하는 방법 중에 발언을 하다가 잠깐 이렇게 중단하는 거죠. 여러분도 제가 갑자기 말 안 하니까 <laughs> 뭐 갑자기 끊겼나? 이렇게 하고 역설적으로 이렇게 더 집중하게 되죠. 그래서 잡담하는 학생들에게 역설적으로, 역설적으로 중단해 달라고 지시하는 방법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다음에 세 번째는 비언어적인 표현인데요. 요즘 아이들이 이렇게 눈과 눈을 마주치는 거를 많이 어려워하거든요. 확실하게 시선을 마주보고 잘 학습할 수 있게끔 짧게 단호하, 짧고 단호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습니다.